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성경을 묵상하기로 했습니다. 주님 이렇게 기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많은 것을 깨닫고 노아가 오늘 하루를 보낼 때도 노아의 마음속에 기쁜 마음과 편안한 마음 그리고 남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겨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지금 어떤 마음이 들어?
음, 좀 졸려.
조금 졸린 마음이 들어?
나는 재미난 꿈꿔서 크림 먹는 꿈.
아이스크림 먹는 꿈 꿨어, 노엘이는?
응.
노아는?
나는 무슨 꿈을 꿨길래 무슨 꿈을 꿨는지 기억이 안 나.
그래? 그게 갑자기 기억날 때도 있어.
기억 못하는 꿈 꾼 거야?
아빠 먼저 읽을게.
응?
내 형 아론과 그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와 아르 아살과 이다말을 불러 너에게로 오게 하여라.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과 구별하여라. 그들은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내 아론을 위해 영광 거룩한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옷을 만들어라.
내가 옷 짓는 일에 특별한 솜씨를 준 사람들을 불러서 아론의 옷을 만들게 하여라.
그들이 만들어,
그 옷을 아론에게 입혀 나를 섬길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여라.
음, 그들은 만들어야 할 옷을 이러하니 가슴 덮개 무늬 속옷과 그런 대, 대제사장의 예복인 에봇과 겉옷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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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무늬 속옷과 관과 띠이라.
가슴 덮개와
네 형이 아론과 그의 아론과 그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이 만들어 준 거룩한 옷을 옷을 입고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왜 예쁜 거야?
만들어준 거룩한 옷을 입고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하여라.
기술이 좋은 사람들은 금실, 파란실, 자주색실, 빨간실과 고운 모시로 그 옷들을 만들어라.
에봇 여기.
응, 여기까지.
오늘도 좀 짧은
노아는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아? 옷을 만드는 방법이야. 옷을 만드는 디자이너들을 찾아서 옷을 만들.
아빠 옷을 만든 디자이너잖아.
아빠는 옷을 만드는 디자이너는 아닌데.
응.
음, 광고 디자이너?
근데 엄마, 근데 아빠 왜 계속 옷을 시켜?
맞아.
뭐야? <laughs>
엄마가 계속 옷을 지킨다고. 아빠가 계속 옷을 지켜.
여기 읽고 있는데, 그치? 어디?
그 손가락,
조용히 해, 도은결. <laughs> 어?
음, 어디 읽을지는 알겠는데.
정리해, 엄마는 내가.
어디?
음, 음,
볼까? 엄마, 내 엄마 지켜야 할 거야. 네. 내가 엄마 지켜야 할까? 엄마 갈까? 네. 좋아. 갈까? 그래. 나 클래스 같이 가게 해줘야 돼. 클래스는 어디지? 아, 클래스. 네. 펜카드 나 여기에 넣었어.
꼼꼼하게 잘 칠하는데.
클래스?
난 절대로.
응. 왜 여기 있어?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사람들 이렇게 만들어야 할 옷을 이렇게 자세하게도 설명해주고, 그리고 또 이걸 음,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라고 한 옷을 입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하나님이 좋아하시게 만든 거.
응. 응. 그렇구나. 하나님이 딱 멋지게 만, 디자인을 해준 옷을 사람들이 만든 거지.
그리고 그 옷을 하나님의 하나님한테 예배할 때까지, 왜냐면 하나님이 만든 하나님이 알려준 옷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음, 소중하게 여긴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그리고 더 기분이 좋아지니까.
맞아. 내가 옷 짓는 일에 특별한 솜씨를 준 사람들을 불러서 아론의 옷을 만들게 하여라. 이 아빠는 여기가 좋아.
왜?
왜냐면 옷, 옷을 만드는 일에 특별한 솜씨를 준 사람도 있고, 아빠는 아이디어를 내고 뭐를 디자인하는, 아빠도 디자인하는데 솜씨를 하나님이 주셔서 그런 일을 하고 있잖아.
그럼 나는 무슨 옷일까?
그거는 노아가 다 해보면 알게 돼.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잘하고 노아가 그 중에 제일 할 때 엄청 재밌어서 소울에서 몰입하면 가는 데 있지.
모르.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한 가지 일에 집중해서 너무 재밌게 하는 일이 뭔지 노아가 찾아내면 돼. 그러려면 이것저것 다 해봐야 돼. 그 중에 노아가 좋아하는 게 뭔지 찾을 수 있잖아. 그
그럼 번지 점프도 해봐야 돼?
음, 노아 거기 그 무슨 전당에 가서 자기가 좋아하는 불꽃을 찾으려고 하나씩 다 해보는 거 있었지. 소울에서.
하지만 거기에서는 어디 떨어지거나 어디에서 무너지거나 어디에서 다이빙 막 다치지는 않다고. 하지만 지구에서?
아니, 거기서 그냥 조금씩 해보는 거야. 노아도 지금 살면서 줄넘기도 해보고 달리기도 해보고 축구도 해보고 농구도 해보고 스케이트보드도 해보고 자전거도 해보고 있지. 근데 그게 진짜 재밌을 때까지 해본 다음에 그다음에 노아가 정말 재밌고 노아가 그걸 했을 때 기쁘고 하나님이 주신 솜씨가 무언지 찾아내는 거야. 기도도 하고 하나님 저와는 무슨 솜씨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기도. 그렇게 오늘 기도해볼까?
응.
그래. 노아 기도, 노아가 기도선.
하나님, 저희들은 다 솜씨가 다릅니다. 하지만 저희가 솜씨를 모를 때나 그럴 때는 하나님께 불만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상해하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솜씨는 하나님도 잘 알고 하나님이 주신 솜씨를 저희가 스스로 깨닫게 해준 하나님은 정말 멋지신 분이고 음, 정말 멋지고 아름다우고 음, 똑똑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똑똑한, 음, 똑똑하고 멋지고 지혜로운 하나님께 물어보면은 저희도 하나님이 알려주는 대로만 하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저가 다른 솜씨를 몰라도 하나님께 물어보면 언제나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왜 웃었어?
왜? 응? 하나님이 멋지고 똑똑하다 그러는 게 너무 멋져서 재밌었어.